법률사무원 교육이라고 하는 것은 법률사무원을 양성하기 위한 것이기 때문에 당연히 법률사무를 주로 하는 변호사 사무실, 그다음에 법무사 사무실 이런 곳에 취업은 가능합니다. 실질적으로도 변호사 사무실과 법무사 사무실에서 법률사무원에 대해서 많은 수요를 갖고 있습니다. 또 최근 회사 같은 경우를 보게 되면 법률사무를 다룰 줄 아는 직원들을 선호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기업에 취업할 경우에도 많은 장점이 될 것이라 생각합니다. 보전 처분이라고 하는 것은 가압류와 가처분을 말하는 것인데, 현실에 있어서 가압류와 가처분이 상당히 많이 이용되고 있습니다. 그건 채무자의 재산을 빨리 확보하기 위한 것인데, 이런 많이 사용되고 있는 가압류 가처분에 있어서 실무적으로 신청서 작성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중점적으로 하고, 또 나아가 가압류 가처분이라고 하는 것은 일련의 절차이기 때문에 전체적인 흐름을 이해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런 보전처분 실무 과목에서는 가압류와 가처분의 전체적인 흐름을 염두에 두면서 개별적으로 요구되는 신청서 작성들을 주로 취급하게 됩니다.